벤, 애기 봐봐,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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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 좀 놀아봐, 좀 놀아봐. 벤, 피하면 어떻게 해? 같이 놀아줘야지.
그래가지고 원래 당근에 팔아볼라 그랬는데 너무 그게 가격대가 좀 있어서 아예 어차피 팔리지 않은 거예요. 진짜 착하다.
벤, 가만히 있어? 동생이 네 꼬랑지 갖고 노는 거 봐, 이거.
이 가족들이 다 그래요. 약간 좀 새침한 구석이 있어가지고 할머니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.
어휴, 하지마, 하지 말래, 하지 말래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가 하지 말라 그래. 우리 강아지가 그냥 벤 꼬랑지 물고 그냥 이제 강아지 줄까지 뭐 갖고 노네. 아이고, 좋아라. 뭐지? 어디 갔지? 이쪽으로 숨었는데.
소리도 지를 줄 알고 멋있어.
아니, 배는 진짜 목소리가 되게 예쁘다.
멋지다. 어.
벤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귀를 안 찌네, 소리 들어버려서.
응.
짖다가 벤이 짖으니까 도망갔네. 저봐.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숨어 있는 거 봐, 저기. 벤아.
또 숨어 있어. 엄마 등에 숨어 있어.
숨어 있어, 저봐. 이거 봐, 저봐. <laughs> 제발, 제발.
잘했어.
숨어 있는 거 봐, 벤아.
잘했어.
저봐. 숨어 있어.
너무 웃겨.
저기 있네. 저기 있네, 벤. 저봐. 이제 안 짖는데 벤이 한번 혼내주니까 저봐.
왜?